차잖아. 안녕하세요. 자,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Estoy cenando. 아, 오늘 저녁은 집사람이 또 제가 좋아하는 것만 또 준비를 해줬네요. 옥수수 빵입니다. 옥수수 빵. 응? 옥수수 빵. 때깔이 좋죠? 옥수수 빵 진짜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옥수수 빵. 그 다음에 여기 뭐 홍합 삶은 거. 홍합 삶은 거에다가 맨날 맨날 먹는 거 이거는 기본으로. <laughs> 샐러드. 여기에는 아보카도, 토마토, cebolla 양파,
세워라.
참치 통조림 atún, melocotón, 복숭아, 그 다음에 ciruela 자두. 아, 맛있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조화가 잘 맞습니다. 복숭아하고 자두가 이 샐러드에 잘 맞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 여기다가 올리버, 기름 올리버 버전을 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응?
그렇지.
딱 먹으면 식초 조금 넣고 먹으면 맛있습니다. 다른 거 들어가는 거 없어요.
사과식초하고 발사모 섞어서 발사모하고.
맛있어. 대서양 홍합입니다. 대서양 홍합. 맛있습니다. 아, 이거 옥수수빵 진짜 맛있어. 나는 옥수수빵, 애엄마는
호박빵. 호박하고
호박에다가 뭐 포도 뭐 이런 걸 넣은 건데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것도 호박빵도 맛있는데 저는 옥수수빵이 더 맛있습니다. 옥수수빵이 더 고소해. 예. 오늘 좀 욕심을 냈는데 이걸 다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생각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목요일. 제가 좋아하는 목요일입니다. 뭐 생선 사온 거야?
음,
그 리리오야, 그 페스카들이야. 리리오 맞는데?
이래. 이거를 말아서 나눠서 나.
아이고.
오늘은 진짜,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 탁구를 진짜 오늘 잘 쳐가지고 말이야.
그래도
아, 기분 좋아. 자신감이 생겨 이제 점점. 응?
한또 싸야 되겠네. <laughs>
자신감이 생기거든? 자신감이 중요하거든.
그렇지.
응. 근데 내가 서브를 넣을 때 그거를 잘 못 받았었거든. 그 못 받으면 헛수고야.
서브가 굉장히 중요해.
그럼 그 서브 못 받으면 no vale nada야. 헛수고야.
시작을 못하니까.
그래서 오늘 내가 얘기를 잘했어, 하비한테. 야, 내가 이게 부족하니까 이걸 나를 좀 가르쳐줘라. 야, 오늘 완전 짱이야. 그 친구가 거기서 잘하는 쪽에 들어가거든.
그러지.
저 잘하는 쪽에 들어가는 아이야. 근데 나한테 오늘 11대 6이면 완전 반게임으로 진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지. 축하해.
어느 날은 탁구 치고 오면은 기분이 착잡한 게 왜 안 됐지 오늘은? 응?
열받았지.
오늘은 뭐가 안 됐지? 아, 답답하네 진짜. 응? 그렇게 막 생각을 하면은 그 다음날 탁구를 치려고 그러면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그래도 어떻게 연습을 해야지. 그럼 가서 연습한다?
그래, 얼굴이 어두워 와.
연습한다? 근데 오늘은 상상외로, 그러니까 서브만 잘 막아도 점수를 내가 안 뺏겨. 웬만하면 나도,
그렇지. 당신도 빨라. 몸이 빨라.
안 뺏기는데 오늘 서브를 갖다 얼추 다 받아내니까,
잘 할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이긴 거거든. 야, 그래서
당신 운동신경이 있어서 잘해.
기분이 짱이야 오늘. 자신 있어. 어느 누구랑 이제 해도 계속.
그게 중요해.
자신감을 가지세요.
상대방을 잘 쳐다봐야 돼, 이제는.
그러지. 그게 중요해.
그리고 탁구를 치잖아? 공을 갖다가 탁구채에다가 맞추려고 그것만 쳐다보는 게 아니고 이제는 그걸 벗어나서 내가 연습하는 게 뭐냐면
공을 뭐라고?
우리가 탁구를 칠 때 공을 쳐다보고 라켓을 가서 맞추잖아.
응.
이제 거기서 좀 벗어나야 돼. 벗어나서 눈으로 상대방을 쳐다보는 거야.
응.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 응? 그리고 이렇게 이거 백핸드 얘기하는 거야. 이거를 백을 갖다가 푸시를 하든지, 응?
아, 그 사람이 서 있는 시츄에이션 얘가.
쇼트로 이걸 당기든지 할 때 상대방을 보고서는 상대방은 어디 있으니까 그 반대쪽으로 잘 넣어줘야 되거든.
응.
그러니까 맨날 탁구공만 치고 탁구공만 쳐다보고 치니까 상대방이 어딘지를 못 봐. 눈이.
아, 그 구멍을 알아야 된다, 이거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거를 지금 탁구 지금 7개월째 아니야.
그게 잘 안 되나?
그러니까 연습이 중요한 거야. 공을 칠 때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보고서는 없는 쪽으로 찔러 넣어줘야 되거든. 이제 그게 슬슬 눈에 들어오더라고, 이제 나한테.
아, 그래. 그게 세월이 지나면 뭐 들어오나 보지?
응. 아니, 세월만 막 보내면 안 되고, 이제는 탁구 그, 백핸드 그거, 응?
응.
인풋, 그거, 그거는 할 때도 쳐다봐야 돼, 그냥. 이렇게.
오.
공을 보지 말고 상대방 공은 이제 몸에 배야 돼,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응.
그러더니 그거만 보고서는 구멍에다 팍팍 찔러줘야 돼. 그거 뭐야? 오징어야?
알아.
한치야?
한치.
아,
내가 한치 튀김 한번 해볼게. 한치 좋지? 어유, 한치 좋지.
얼마 줬죠? 그거 비쌀 텐데, 그게. 한치가 요새. 비싼데.
한치가 키로에 12불, 12유로, 12유로 한국 돈 얼마야?
14불 얼마, 15불 안 해? 키로에 17,000, 8,000원 하는구만, 한치가.
어, 근데 싱싱하네, 엄청.
한치 잡으러 가야 되는데, 아유,
이거 한치야 튀겨서 먹자.
좋습니다, 홍합. 먹을만 합니다. 작을 줄 알았는데, 제법 뭐 큽니다. 먹을만 합니다, 홍합.
어, 이거 1kg인데 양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엄청.
맛있어. 밥 먹어.
먹어야지. 이거만 넣어놓고. 이거 상하면 안 되니까.
나는 한치가 좋아, 오징어보다.
나는 씹는 맛이 좋아. 그래서 오징어 두꺼운 거 있지?
응.
큰 거. 내가 그래서 큰 걸 사는 거야. 두꺼운 거. 그래서 씹는 맛이 있어야죠.
어, 냉장고 새로 마음에 드네.
옥수수빵 맛있어. 옥수수빵.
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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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기다려.
옥수수빵 맛있어.
너. 짱은 빵 먹을까?
이 껍데기, 옥수수빵 껍데기가 더 고소한 게 맛있어.
응? 그래도 같이 먹어야지. 껍데기만 먹지 마.
같이 먹어야지. 그럼 뭐 껍데기만 먹고 꼭은 버리나? 내일은 금요일인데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아니, 애한테 갖다 타고 치고 그래.
그래? 아, 내일 너 탁구 치러 가니? 난 내일 수영장 가려고. 일 끝나고 아예 일하러 가기 전에 수영장에다가 가방을 갖다 놓고 일 끝나면은 이제 수영장 들어서 수영하고 샤워하고 오면 돼.
응. 그래.
겸사겸사.
응. 장모 마세. Comiste mucho, ¿eh?
요새는 날씨가 좋습니다. 비도 안 오고, 날이 많이, 몇 년 전만 해도 사실 이게 9월 중순쯤이면 썰렁합니다.
아, 추워, 나가니까.
근데, 날 좋습니다. 내가 볼 때 전 세계적으로 많이 따뜻해진 것 같네.
다음 주부터 비 온다더라.
비 온대?
응. 근데 동부 유럽은 비가 엄청 와가 난리야, 지금.
그러니까 말이야. 아유, 맛있어.
홍합 다 먹어, 왜냐 먹어.
다 안 먹어, 이거. 다 먹었어.
배불러?
이거 요거 맛있네.
맛있지?
포도 들어간 거네.
응.
이제는 야채는 그만 사와, 이제. 바꿔 먹어.
뭐?
아, 야채랜다. 프루토 대 과일은 좀 그만 사, 이제 지려.
아니, 아, 과일이랑 섞어진 거야, 그거는. 세트로 나오는 거야.
맛있네.
세트로 나오는데, 과일이랑 채랑 섞어지더라고.
맛있어.
홍합 맛있네.
맛있지? 많이 먹어. 뭐, 저의 저녁 먹는 영상을 보고, 참 잘 먹는다 그러는데, 진짜입니다. 저는 다 잘 먹습니다. 원래 먹성도 좋고, 맛있는 거, 한국 가면 맛있는 거 먹으러만 골라다니고, 맛있습니다.
크다, 이거.
잘 먹습니다. <laughs> 아이고, 자, 오늘도 목요일 저녁을 잘 먹었습니다. 또 내일은 주말인데요. 저는 솔직히 밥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천천히 먹고 싶은데, 뭐 영상을 너무 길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서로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길래 저도 뭐 때문에 그러는지는 잘 모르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아직 유튜브 초보인데 이제 1년 됐는데, 공부도 좀 더 해야 되겠지만은, 아무튼 뭐, 이렇게 저녁을 시간이 쫓기듯이 먹고 있는데, 진짜 저가 진짜 원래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먹고 커피도 한 잔 딱 하고 그런 스타일인데, 뭐 위스키도 한 잔 할 때도 있고, 그거는 이제 뭐, 조금 그렇네요. 나중에 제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은 실시간 할 때는 제대로 저도 좀 즐기면서 식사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좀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구독자가 늘으면 실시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퇴직하면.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조금씩 늘은 게 지금 현재 150명인데, 우리 구독자가 스페인 스철남 TV coreano inmaduro en España, 구독자 ciento cincuenta, 150명인데, 아무튼 좀 더 이렇게 해서 구독자분들 조금 더 도움을 주시고 해서 어느 날 저도 실방하고 싶습니다.
그래야 돼. 몇 년 있다가 하면 돼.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저 역시 그날을 빨리 오기를 기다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녁 잘 먹었습니다. 자, 내일 저녁을 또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